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우리는 우리가 공부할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지도해야 되고요. 구몬수학 100문제 잘 풀어왔어? 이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학을 싫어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푼 다음에 짜릿한 쾌감을 느껴야 돼요. 짜릿한 쾌감. 아, 이게 공통적인 연결이 되는구나. 더 이상 유형으로 외울 게 아니라 다 같은 문제구나. 저는 다 같은 문제로 보이더군요. 근데 이게 바로 뭐에 좌우를 하냐면요. 슬프지만 인정할 거 인정해야죠. IQ 타고난 거. 타고난 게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식의 훈련을 하면요. 수능 문제까지는 그 풀이 아이디어들이 정해져 있어요. 한 몇 개 정도면 될까요? 1000개. 1000개 정도만 정리를 하면, 이렇게 연결해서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게임이 끝나. 그럼 우리 아이들한테 구몬 문제를 반복해서 풀 것이 아니라 한 문제를 푼 다음에 야, 이 문제의 깨달음을 적게 하고 그리고 이 깨달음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문제를 찾아서 풀게 만들어야죠. 아, 적용할 문제를 찾아서 풀게 만들어야죠. 그렇게 해서 나는 두 문제만 풀었으면 좋겠어, 하루에. 여기서 최상위권 같은 경우는 문제를 만들게 합니다. 문제 만들기. 물론 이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은 조금 힘들지만 저는 3학년부터는 양보할 수 없어요. 3학년부터는 이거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이렇게 안 하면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죄 짓는 거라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 조금 과격하게 얘기했는데. 자, 우리 수학 사고력 수학학원 보내야 할까요? 고난도 문제집 풀어야 될까요? 우리의 자기 학년에 관련된 센수학 정도 문제만 풀면 되지 않을까요? 자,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이 이제 조금 생각이 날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우리 아이가 초2잖아요? 그러면 초1 거 최상위 사고력 추천합니다. 이 책이 약간 제가 말한 스타일로 좀 써 있어요. 깨달음을 자기들이 좀 써줘. 자, 그럼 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는 거예요. 고난도 문제집 풀어야 돼요? 안 풀어야 돼요? 반드시 풀어야 된다. 왜 풀어야 될까요? 이런 고난도 문제집 풀어야 연결성을 찾을 수가 있어요. 쉬운 문제는요, 그냥 막 풀면 풀려. 선생님 풀어주면 기억으로 풀려. 중3 때까지 풀려요. 근데 고1 때부터 슬슬 안 풀려. 선생님 들은 걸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고 이 문제 풀이 아이디어만 쓰이는 게 아니라 꼬리에 물면서 이거는 겹치지만 또 다른 것도 쓰이는 거죠. 그래서 수학이 어렵잖아요. 그럼 이 문제 풀고도 또 어때요? 깨달음을 계속 쌓아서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아이디어는 또 뭐랑 비슷해요? 우리 아까 풀었던 평각이 180도라는 것 쪽으로 각도를 이동시킨 거랑 어때요? 굉장히 유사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 눈에는 역시 이 두 문제가 어떻다? 같아 보인다. 자, 그러면 이게 답안지입니다. 자, 답안지를 무조건 봐야 돼요. 뭐만 있어요? 결론만 있죠. 깨달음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다 깨달음을 어떻게 적을 것인가. 자, 그래서 수학을 풀고 깨달음을 정리시켜라. 자, 다른 문제에 적용 가능하도록 보고서를 쓰게 하라. 여기까지 가면 이제 완전 완전 최상위권이에요. 제가 지금 보고서를 쓴다면 어때요? 아까 풀었던 5문제를 싹 엮어서 수학에서 합이라는 문제를 푸는 알고리즘 해서 보고서 쓰겠죠. 1의 자리는 1의 자리끼리, 10의 자리는 10의 자리끼리 더하는 겁니다라고 여기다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깨달음 어렵습니까? 교과서에 이 활동을 반드시 답지 안 보고 쓰게 만드세요. 자, 이런 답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하잖아요. 그죠? 쭉 내려봅니다. 쭉쭉쭉 내려보니까 또 뭐가 써있어요? 두 수의 크기를 어떻게 비교했는지 말해보시오. 이게 교과서에 계속 있는데요. 이거를요, 계속 반복하세요. 이거 풀고요. 저기 종이로 가린 다음에 한 번 더 풀게 하고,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또 풀게 하고. 자, 수학 보고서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고서 끝입니다. 문제 두 개 연결하고 깨달음 한 줄 쓰고, 이게 보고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도 문제에서 지금 질문이 뭐가 나왔냐면, 문제가 어려워서 우는 아이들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제가 해답지를 옆에 놓고 풀어라. 그 대신 깨달음을 써라. 멍 때리고 있는 친구들 질문은요, 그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쉬운 문제집을 줘라. 특히 만약 초3이면 초1 경시 문제집 같은 거 하루에 한 문제만 풀게 해라. 그럼 사고력 수학 학원 보내는 거 어때요? 좋죠. 좋은데 거기서 선생님 혼자 떠들고 온다? 그럼 비추. 선생님이 학생이 푼 걸 듣고 피드백을 해준다? 강추. 과외 선생님이 계속 지가 설명한다? 그럼 비추. 과외 선생님이 계속 설명을 듣고 그 설명을 들은 거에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준다? 오케이. 그러면 아까도 질문한 것처럼 센수학 하나만 풀면 되냐? 센수학 하나만 풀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걸 깨달음을 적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